오늘 말씀의 제목은 잠수 중인 신앙인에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인터넷 리서치를 보니까는요, 연인 간에, 연인 간에 이별을 하는데 가장 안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경험상 가장 안 좋은 방법이 무엇이었느냐? 이별이에요, 이별. 그 리서치를 했어요. 이십 대를 대상으로 오십 퍼센트가 되는 그러한 사람, 그 사람들이 대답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잠수 이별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상대방이 카톡 하나, 문자 하나 띵 남겨놓고 잠수되고 연락도 안 받고 차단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도 고마운데 헤어져라는 <laughs> 이야기, 우리 좀 생각해보자라는 그런 이야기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잠수해버리는 그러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 최악이라고 합니다. 저는 저와 <laughs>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아멘 안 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잠수 타는 여자, 잠수 타는 남자 만나보셨습니까? 저는 만나봤습니다. 어, 정말 힘듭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고 회피형 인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사람들 만나면 정말 피곤하고 당혹스러워요. 어, 잠수 타는 사람에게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만은요, 그걸 당하는 사람은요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어, 어제까지 잘 만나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별 통보를 하고 없어지고, 갑자기 잠수 통보를 하고 없어지고 이러는 사람들 너무나도 최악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다시 여러분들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도 당하는 사람에게는 고역스러운 일입니다. 이렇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잠수 타는 사람이 있는데 신앙 속에서도 잠수 타는 유형의 사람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십니까? 교회 잘 나오던 사람이요, 갑자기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교역자들에게, 리더에게 문자 한 통 띡 남겨놓고 저 잠수 좀 탈게요 하고 띡 남겨놓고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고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어떻게 지내는지도 모르겠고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아무리 리더가 전화를 해도 전화를 <laughs> 받지 않고요, 문자를 보내도 다 씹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목회자 리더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있구나. 더 나아가서, 아, 이 사람의 신앙생활에 무슨 일이 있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슨 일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신앙인이 교회에서 그리고 공동체에서 잠수를 탄다는 것은요, 신앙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잠수를 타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는 사람이 혹시 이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잠수 중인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잠재적으로 내가 또 잠수 어느 시점, 어느 환경이 되면, 어느 조건이 성립이 되면 나는 잠수해야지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생각이 든다면은요, 내 신화, 내 신앙생활에 그리고 내 신앙의 관점에 뭔가 문제가 있는지 돌아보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요, 잠수 탔던 사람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누굴까요, 여러분? 맞춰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잠수 탔던 사람 누구요? 크게 베드로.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베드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예수님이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베드로와 그의 형제들이죠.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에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열심히 그물로 낚시를 하던, 고기를 잡던 베드로가 그 잡던 그물을 버려두고, 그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죠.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어, 그리고 예, 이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죠. 그런데 이 베드로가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 다음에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잠수 탔어요. 잠수를 탔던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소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나가서 배를 탔다. 그러나 그날 밤에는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수제자였어요. 그 공동체에서 그래도 top 리더였단 말이에요. 예수 공동체에서요. 그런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공동체를 떠났어요. 자기 혼자만 떠난 게 아니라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갈까 했더니 따라 나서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물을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베드로는 다시 그물을 들어 물고기를 낚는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갔던 거예요. 즉 옛사람의 모습으로 다시 회귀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베드로를 이렇게 옛사람이 되게 했을까요? 어떻게 이, 어, 무엇이 베드로를 이전의 삶, 삶으로 돌아가게 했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예수님을 부인했던 실패의 경험 때문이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 제자들에게 너희는 다 나를 버리고 떠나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 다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버려도 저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던 게 베드로예요. 그런데 닭이 울기 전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부인한 것도 모자라서 저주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거죠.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나는 자격이 없어. 예수님이 나를 사람 낚는 어부라고 하셨는데 나는 자격이 없어. 내가 어떻게 예수님의 얼굴을 봐? 아, 나는 못해. 이러한 마음이 들었던 거죠. 그런 마음이 드니까 제자들의 공동체를 이끌지 않고 물고기를 잡으러 옛 생활로 다시 돌아간 것이죠. 잠수하게 된 것이에요. 오늘날로 따지면은요, 이 고-, 교회의 리더, 교회 공동체의 리더가 그 공동체를 버려두고 잠수 탄 모습 아닐까. 이것이 베드로의 모습이었던 거죠. 어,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요, 잠수 탄다는 의미는요, 옛 모습으로 돌아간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자신의 믿음이 시험을 당한 것이죠. 베드로, 베드로의 이러한 잠수 탔던 모습, 다시 옛사람의 모습으로 회귀했던 그러한 모습, 이러한 것들을 아주 단편적으로 보여주었던 그런 하나의 장면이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베드로가 진짜 진짜 물에 잠기고 잠수했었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요 배에 태워서 야, 너네 먼저 배 타고 가 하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도록 그렇게 먼저 제자들을 보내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뒤에서 남아서 기도하시다가 뒤따라서 가셨던 거예요. 한밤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오셨어요. 그리고 풍랑 때문에 고생하고 있던 제자들의 배로 접근을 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뭐, 뭐라고 난리가 났냐면요, 유령이야! 유령이야! 하고 겁에 질려서 난리가 났어요. 막 안 그래도 이 파도 때문에, 바람 때문에 정신없었던 그 배에서 유령까지 나타났으니까 이 배도, 아, 이 제자들이 어떠했습니까? 어떠했겠습니까? 완전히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한 와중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다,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요, 베드로가요, 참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다. <laughs> 예, 그 그런 진짜 난리 와중에 어, 그 유령이 예수님이었으면 어떠셨겠어요, 여러분들은? 와, 예수님 빨리 오세요. 깜짝 놀랐잖아요. 근데 어떻게 물을 걸으실 수 있어요? 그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하고 막 예수님 대단해요. 어우, 이제 안심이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저기에 계신데, 아직 배에 오르시지도 않고 저기에 계신데 베드로가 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냐면요, 저희 그 의식 구조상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예수님, 정말 당신이 예수님이라면은요, 저에게 말씀하셔서 저로 하여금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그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아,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해가 안 돼요. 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아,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래 베드로야 걸어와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베드로가 저기로 물 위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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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 걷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믿음이 끝까지 그 강한 상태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저쪽에서 너무 심하게 불어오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오니까 파도가 어때요? 파도가 막 찰랑찰랑찰랑 그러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가다가 뭐가 보여요? 바람이 보이고 그리고 물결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gasps> 갑자기 놀라기 시작하고 겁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덜컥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깁니다. 여기 빠지면 어떡하지? 어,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셔서 어, 갔는데 세상에 내가 물을 걷고 있는데 어, 그런데 이 바닷물 때문에 내가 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순간 갑자기 베드로의 <laughs> 물 위를 걷고 있던, 있었던 그 베드로의 발목이 물에 잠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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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으로 첨벙. 그렇게 베드로는 잠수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믿음의 도전이 거의 실패하기 직전, 아니 어, 실패했어요. 베드로가 물에 빠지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무섭죠. 물속에 빠지는, 빠지고 있으면서 어, 나 진짜 어떻게 하지? 나 이제 죽나 보다. 그렇죠. 근데 마음 한켠으로는 이러한 생각이 지배적이었을 거예요. 내가 물 위를 걷는 도전을 했는데 말이지. 처음에는 걷는 듯 했어. 그런데 결국은 빠지고 말았어. 신앙생활, 우리의, 우리네의 신앙생활이 항상 승승장구하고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면 너무나도 좋겠는데 때로는 믿음의 시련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죠. 근데 그 믿음의 시련들을 우리가 잘 이겨내고 breakthrough 해서 어, 승리하면 좋겠는데 때로는 그 믿음의 시련에 넘어지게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의 의식 구조, 어, 이 breakthrough 하지 못하는 사람들, 어, 돌파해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의식 구조에는 어떠한 패턴이 사로잡냐면요, 바로 이런 패턴인 거예요. 내가 어렵게 믿음의 도전을 했어. 용기를 안 나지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의 도전을 했어. 그런데 처음에는 뭔가 잘 되는 듯 했다. 그런데 결국은 실패했어. 결국은 부서졌어. 결국은 망했어. 에이, 해봤는데도 안 되잖아. 다시는 안 해야지. 아이, 그럴 엄두가 안 나. 이제 그만해야지. 그냥 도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야겠다. 어, 이러한 생각, 이러한 패턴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패턴에 빠지는 사람들은요, 잠수하게 됩니다. 베드로 <laughs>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푹 잠수, 나오지 못하는 것이죠. 그럼 말씀에서 이렇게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아우, 야, 거봐. <laughs> 어? 나를 의지해야 되는데 제대로 의지 안 하고 상황과 환경 보니까 어? 그렇게 물속에 빠져들잖아. 야, 너는 거기서 조금 있다가 반성 좀 하다가 어, 죽기 전에 내가 건져줄게. 알겠지? 우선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가요? 좀 잠수 좀 더 하다 나와라 라고 말씀을 하셨나요? 아니죠. 아니죠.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곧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그들이 함께 배에 오르니 바람이 그쳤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베드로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어요. 오랜 기간 동안 잠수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즉시 즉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고 건져 올려 주셨어요. 그리고 너가 왜 물에 빠졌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거죠. 그리고 배에 함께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신앙의 슬럼프를 경험하는 분, 신앙의 물속을 경험하시는 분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베드로처럼 물속에 빠져서 잠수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개역개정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해요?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예수님은 우리를 깊은 물속에서 계속해서 잠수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즉시 우리가 빠짐과 동시에 즉시 황급히 달려오셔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러한 물속을 경험하고 있을 때 주님은 손을 내미시는 분입니다. 즉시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올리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잠수 다들 해보셨죠? 물속에서 하는 잠수도 해보셨겠지만 신앙의 잠수 다들 해보셨잖아요. 어, 신앙의 실패를 경험해서 깊은 곳에 내려가서 아, 내가 물속이구나라는 것들을 경험해 보신 분 계시잖아요. 어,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면, 하냐면은요, 어, 말씀을 봅시다. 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물에 빠져들게 되었다. 그때 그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베드로가 어 하고서 물에 빠지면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물속에 잠수하고 있다가 <laughs> 물속에서 내가 정신을 잃고 죽으면 예수님이 나중에 꺼내셔서 이렇게 살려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즉시 뭐라고 외쳤냐면 주님 살려주십시오라고 외쳤던 거예요. 주님께 도움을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신앙의 잠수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때가 되면은요, 외치셔야 돼요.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 신앙, 저 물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라고 주님께 요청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청년들을 보면 어떻냐면 신앙의 잠수를 하는데요, 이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자기 스스로 차단을 합니다. 목사님의 전화 안 받고요, 전화기 꺼놓고요, 말씀 읽기는커녕 더 자신을 죄의 그 구렁텅이에 더 깊이 집어넣는 거예요. 어디까지 망가지나, 어디가 이, 이 물속의 끝인가 바닥인가 한번 경험해 봐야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끝까지 내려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럴수록 자기 자신의 신앙에만 상처가 더 나요. 그러면 그럴수록 자기 자신만 아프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물속에 빠진 베드로를 잡으시려고 손을 팍 하고 집어넣으셨을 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그거를 이러고 있다가 예수님의 손이 딱 느껴지니까 딱 잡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왔을 수, 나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면 예수님이 팍 하고 손을 내밀어서 목사님을 통해서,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팍 하고 다가오시는데 손이 막 딱 잡았는데 놔! 나, 난 더 내려갈 거야, 놔! 하면서 후 하고 더 내려. 오히려 막 거꾸로 막 수영을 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laughs> 간혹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손길을 적극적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적극적인 도움의 요청. 내가 주님께 직접적으로 해서 안 되고 마음이 답답하면 목회자에게 연락을 하셔야죠. 기도해 주세요. 저 심방와 주세요. 저하고 밥 먹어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전도사님, 리더님, 그러면서 빨리 나올 수 있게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여러분? 그게 여러분들을 위한 길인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잠수를 빨리 끝낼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베드로가 물에 빠졌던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은요, 베드로가 물 위를 잠깐 걸었다. 그런데 이내 바람이 밀려와서 물에 풍덩하고 빠졌다. 믿음의 도전 실패라고 기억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기억을 하십니까? 그렇게 기억하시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어, 여러분 말씀을 한번 잘 묵상해 보세요. 말씀을요, 이 말씀을요, 여기 말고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잘 한번 보세요. 묵상을 해보세요. 음. 여기서 어떠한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냐면은요, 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의 이게 사람인지 유령인지 잘 안 보이는 그 정도의 상태라면은요, 그래도 꽤 사람의 상태이지만은 잘 안 보이는 그러한, 적어도 한 저기 저 문 정도, 저희 창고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베드로는요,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었다라고 했어요. 이게 몇 발짝 해가지고 풍덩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걸었어요. 네, 걸었던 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걸었죠. 근데 여기에서 풍덩하고 빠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급히 오셔서 베드로를 건져내 주셨죠. 근데 이 예수님이 베드로를 물에 빠진 상태에서 질질질질 이렇게 끌고 오셨을까요? 야, 너 물맛 좀 좀 더 보면서 어 그래라 하고선 질질질질 이렇게 끌면서 오셨을까요? 어떻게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laughs> 이렇게 들어가지고서는 어이구 하면서 애기처럼 이렇게 애기를 들고 오듯이 이렇게 들고 오셨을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 그리고 그들이 함께 배에 오르니 예수님이 베드로를 들고 오셨다가 아니라 함께 오르니. 베드로는 여기서 빠져서 어? 여기서 빠져서 예수님이 건져내 올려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그림처럼 함께 배 있는 곳까지 물 위를 걸으면서, 야 베드로야, 너 왜, 너 이렇게 믿음이 적니? 어? 내가 오라고 했으면 믿음의 시험이 왔을 때 그래도 너가 응? 믿고 어, 바람 오는 거 이런 거 상관없이 믿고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믿음이 적니? 좀 믿음 좀 가져라 하면서 두런두런 이야기하면서, 그러게요 예수님, 막 아, 물맛 되게 짜요 막 하면서 같이 걸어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제가 내리고 싶은 결론은 베드로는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이 도전에 실패하지 않았다. 실, 시련이 있었지만 다시 예수님께서 건져 올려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었다. 그리고 걸어서 배에 올라왔다. 그래서 베드로의 이 믿음의 도전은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실제로 베드로는 그렇게 물 위를 예수님과 함께 걸어왔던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어, 우리는 음, 이 믿음의 여정들 항상 성공하고 항상 물 위를 걷는 것 같으면 너무, 걷는 거 걸었으면 너무나도 좋았을, 좋았을 텐데 때로는 믿음의 시련이 옵니다. 그런 믿음의 시련이 오면 어, 많은 청년들이 그냥 물속에 꼴, 상황 속에 꼴, 관계 속에 꼴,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르는 그러한 상태로 잠수해 있곤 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잠수를 너무 오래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되도록 잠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주, 우리를 향해서 손을 내미시는 그 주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손을 내미시는 그 주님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믿음의 여정이 실패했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도전하지 못하겠다, 여기에 결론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잠깐 믿음의 시련이 있었지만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었다. 그런 나의 위대한 믿음의 도전이 성공했다. 늘 그렇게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청년들이 더 이상 잠수부가 아니라 물 위를 걷는 그런 베드로와 같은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